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틈을 줘야지 얼굴이 예뻐 보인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틈을 주는 거죠. 오씨, 얼굴 마음에 안 드는데? 저희는 지금 빵, 성, 빵, 빵심당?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은 대전에 출고를 갑니다. 오늘 출고하시는 고객님은 되게 특별한 차량인데요. 지금 모든 차량이 티원으로만 나오는데 그 중에 파이브 도어 클래식 모델이 딱 한 대만 들어와서 대기 일 번인 고객님한테 먼저 기회가 돼가지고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 고객님은 바로 출고가 될 줄 알았는데 대기가 일 번이셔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대기가 길어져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안 좋았는데 처음부터 이제 선호하셨던 클래식 모델로 출고받게 되셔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출고받으시는 고객님 이야기입니다. 그럼 대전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고고싱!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해드리면서 느낀 건데, 이제 김해 출고기도 있고 제천 출고기도 있고 거제도 출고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저렇게 집 앞으로 갖다 달라고 하면 갖다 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고객님들은 차량을 이동하는 이동 비용은 고객님들께서 직접 부담을 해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물론 제가 조금 도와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이것도 해드리고 저것도 해드리고 저것도 해드리고 이럴 만한 여유는 없기 때문에 어떤 걸 해드리면 어떤 거는 못 해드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고객님도 이제 본인이 비용을 부담하시는 고객님이어가지고 비용 부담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bmw 대전 전시장으로 차를 보냈고요. 평택항에서 이제 저희 전시장으로 들리고 간 게 아니라 바로 그쪽으로 간 거죠. 그렇게 해서 비용을 최소화해서 고객님께서 부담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요. 그 채한 주임님이랑 싸우는 꿈을 꿨습니다. 제가 대전에 출고를 우리가 오늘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채한 주임님이 출발해야 되는 시간에 밥을 먹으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 가냐고 했더니 음, 가요 이랬는데 제가 그거 안 갈래요? 이랬더니 음, 가지 마세요 이래가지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 일어나서 이게 진짠지 가짜인지 잠깐 생각했어요. <laughs> 뭐예요? 음소거 웃음이에요? 지금 여기에 그 저랑 꿈에서 싸우신 분이 앉아 계십니다. 저희는 지금 점심을 못 먹고 달려왔기 때문에 일단은 성심당 먼저 왔는데요. 출고가 애매한 시간이라서 그 전에 밥을 먹기도, 그 후에 여기서 밥을 먹고 출발하면 또 막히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일단 빵 쇼핑을 하고 출고를 하고 서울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대전하면 성심당 아닌가요? 빵, 성, 빵, 빵심당? 대전이 자꾸 노잼 도시라고 하는데 이 성심당이 있는 것만으로도 존잼 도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빵 쇼핑을 먼저 하러 가볼게요.
저희는 지금 성심당에서 <clears throat> 빵 쇼핑을 한 다음에 너무 배가 고파서 한 개만 뜯어 먹으려고 했는데 한 개도 다 못 먹고 지금 뛰쳐나왔어요. 시간이 남더라도 약간 여유 있게 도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성심당에서 빵을 한 사만 원 넘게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밥값보다 빵값을 더 많이 썼기 때문에 밥을 먹지 않고 빵을 먹으면서 올라갈 겁니다. 사실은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맛집 추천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일단 한 개 맛봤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그거 뭐지? 김치 찹쌀 주먹밥 튀김. 존맛탱. 차량이 원래는 썬팅샵에 갔다가 썬팅샵에서 이제 bmw 대전 전시장으로 이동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조금 지연이 돼가지고 고객님이 도착하는 시간에 조금 아슬아슬하게 도착할 것 같아서 그냥 썬팅샵에서 뵙기로 했습니다. 빨리 가서 번호판 달고 이렇게 선물 넣고 하면은 고객님이 딱 도착하실 것 같아요. 이따 만나요. 안녕. 지금 약간 빵을, 빵을 너무 감칠나게 먹어가지고 배가 더 고파졌어요, 지금. <laughs> 너무 힘들어요. 아니, 이게 오늘 원래는 대전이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저희는 여기에 열한 시? 이 정도에는 도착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내려오는데 생각보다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거의 세 시간 가까이 걸려가지고 세 시간 걸렸나? 세 시간 넘게 걸렸나? 원래는 밥을 먹는 것까지가 다 계획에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엠비티아이 J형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조금은 계획을 하는 P라서 아닌가? 이엔에프피가 가장 P라고 했나요? 밥 먹을 때만 J가 됩니다. 먹을 걸 좋아하는 P라고 합니다. 저는 식욕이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대전에 있는 썬팅샵에 도착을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번호판이랑 빨리 달고 하고 있으면은 고객님이 딱 도착하실 것 같아요. 일단은 트렁크에 용품부터 실어 놓을게요. 우산. 그래도 제 두 눈으로 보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검찰을 해줍니다.
어, 너무 미인이세요.
감사합니다.
아,
아, 고객님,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뭐, 뭐라고 해서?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놀랬어요.
실물이 더 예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얼굴 마음에 안 드는데?
고객님 차량 요거인데 이거 완전 희귀템이잖아요.
오, 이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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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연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클래식 절대 못 사는 차. 네. 여기 이렇게 피피에프랑 이런 거는 작업을 다 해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트렁크에 이제 좀 이렇게 담아놓고 했거든요.
어, 네네.
네, 고객님 이렇게 트렁크 열면 이렇게 놀라시는 척 한번 <laughs> 또 해주셔야 돼가지고.
와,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우산 특별히 한 개 더 가지고 왔어요.
와, 이건 뭐예요? 아, 이거 번호 있다는 아, 미니, 이거는 뭐예요?
네, 주차 번호. 이거 블랙박스예요, 그냥.
아, 제가 달면 되는 거예요?
블랙박스. 아니요, 달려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정품이라서 저희가 박스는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거 저, 저희가 여기에 맨날 뭘 넣어놔서 설명을 못 드리는데 여기에도 히든 공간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네네. 네, 그거 유튜브 보고, 예.
네네네. 설명서 다 보셨어요?
네, 유튜브만 봤는데.
네. <laughs>
<laughs> 아, 너무 이뻐요.
제가 설명을 조금씩 해드릴 텐데, 네, 어떻게, 어, 네네.
네. 사진 한번 찍어드려요. <laughs> 이거 타고 오셨어요? 아, 이것도 너무 이쁘네.
네네네.
저 지금 운전 일 년 만에 해서 할 수 있을지. <laughs> 계속 팔 년, 팔 년 정도 하긴 했는데.
근데 그 전에 또 했었잖아요. 네네네네.
아, 비닐,
아, 제가 빼드릴게요. 왜냐면 이거 고객님 보는 앞에서 출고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보는 앞에서 빼거든요.
네, 네, 네네. 아니, 이렇게 마른 줄 모르셨어요. 몰랐어요.
저요?
네, 화면에서는, 예.
진짜요? 화면에서 뚱뚱하게 나온대요.
아니요, 그냥 이게 뭐지, 정상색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마를 줄은 몰랐어요.
<laughs> 정말. <laughs> 저 근데 안 말랐어요.
엄청 말라.
가려진 데만 조금.
아,
썬팅도 이거 너무 어둡게 하면 잘 안 보여가지고 힘들어요.
네. 네, 밤에 안 보이더라고요.
네. 설명서를 이미 다 보셨다고 합니다. 조금만 설명드리고 이제 네. 어, 차량 가격 그리고 탁송료 있잖아요.
네, 네, 네.
대전 전시장까지 오는데 탁송료 그때 십사만 얼마라고 했던 거?
네네.
그거 빼고 모든 비용이 여기 적혀 있는 거예요.
음,
번호판 등록할 때 번호판 얼마였는지, 뭐 인주세, 증세, 하이패스를 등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여기 원래 있던데 이렇게 카, 꽂고 이제 카드 꽂으시면 돼요. 쓰실 때 요거 부착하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부착, 네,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아, 네.
제가 요것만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꽂으면 알아서 이제 하이패스 지나가는 거죠.
네, 인식이 돼요.
이거 옛날에 여기 위에, <laughs> 옛날 차는 여기 위에 나오더라고요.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그냥 전화 바로바로 주세요.
네. 네.
네.
그거 뭐 유튜브 보고 가면 뭐 <laughs> 가면 돼요, 이제?
<laughs> 에? 네네네, 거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히려 좀 감사, 아, 감사합니다. 전 이제 가볼게요.
아, 네. 이거 썬팅 한 지 얼마 안 돼서 일 박 이 일은 창문 안 내려주시는 걸로.
아, 네네.
네네네네. 파이브 도어에는 내비가 없어가지고 내비 찍으셔야 된다고 저희가 기다리면 약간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객님이 실물이 훨씬 예쁘다고 하셨고 실물이 훨씬 날씬하다고 해주셨습니다. 제가 화면빨이 좀 안 맞는 스타일인가 봐요. 어, 하은씨님 먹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제가 다 사드릴게요. 저는 기분이 좋거든요. 고객님이 이거 제가 이렇게 떠나는 뒷모습을 찍으려고 했는데 내비게이션 찍은 다음에 출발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일단은 딴 데 쳐다보고 있는 척 할게요. 아, 가시네요. 아니, 아까 그 기어 넣는 게 익숙하지 않으실 것 같아가지고 드라이브랑 이제 후진기어 이렇게 넣는 거 한번 해봐, 해봐 달라고 했는데 브레이크에서 발 떼자마자 오, 차 이거 왜 이렇게 잘 나가냐고, 엑셀은 아직 밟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여기서 여기 가는데 대만족하시고 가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 길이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야겠죠? 최대한 빨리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고고싱.
주임님 저 싫죠? 어, 약간 그거 생각난다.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목소리 출연도 싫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대전에 내려갈 때 생각보다 오래 걸렸잖아요. 근데 올라오는 도중에도 지금 계속 도착 시간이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원래는 다섯 시 도착 예정이었는데 이게 <laughs> 올라가는 것도 다섯 시 도착 예정에서 지금 여섯 시 도착 예정으로 또 계속 점점 점점 늘어나더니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전시장에서 엔딩은 못 찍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오늘 갈 때도 그렇고 그 출고를 해드리는 순간까지 화장실도 안 가고 참았는데 <laughs> 돌아오는 길에도 웬만하면은 그냥 참고 집에서 <laughs> 볼일을 볼까 생각했는데 아 너무 급해서 일단 돌아오는 길에 휴게소 진짜 화장실만 들렸다가 다시 가고 있습니다. 이거 오늘 이상하게 길이 많이 막히네요. 오늘 수요, 수요일인데 수요일인데 왜 이렇게 막히지? 이렇게 오늘은 대전에 살고 계신 고객님한테 파이브 도어 모델 고객님이 대기 일 번이셔가지고 이제 배정 받으셔가지고 원래 원하셨던 클래식 모델로 출고받게 된 고객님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영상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이렇게 별로 재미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재미가 없으면 또 재미있게 봐주시고 제가 재밌다고 생각하면 별로 또 <laughs> 재미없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예상하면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 우리 엄마가 이거 볼 때마다 약간 속상해하세요. 그렇게 운전 너무 많이 하면 졸음운전도 걱정하고 막. 잠깐만요. 근데 다음, 다음부터 같이 안 가준다고 했잖아요. 엄마한테 이럴 거예요.